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은 일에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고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받는 일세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리라. 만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길에 무익하게 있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어, 세상 사람들에게 당신은 죄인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어, 자신 있게 자신이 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마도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한 질문을 던진다면 그 대답은 다르게 나타날 것입니다. 거룩한 성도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지식적으로 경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진리의 빛 아래에서는 모두 죄인으로 여겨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로마서 삼 장에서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다라는 것을 잘 나타내 보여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이 이방인들보다 역사적인 이점이 있음을 먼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시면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이는 유대인의 특권과 이 할례의 이로움에 대해서 어, 설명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는 범사에 많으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모로 유대인들이 많은 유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은 참으로 이점이 있습니다. 다음 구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율법을 맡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시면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사 장 팔 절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기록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가리키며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한 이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맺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각종의 언약의 수혜자로 저희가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구 장의 구 장 사 절 오 절을 이렇게 보시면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그리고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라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특권을 가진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육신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나셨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기도 하는 것이죠. 엄청난 특권이지 않습니까? 어, 그러나 딱 한 가지 예외가 있음을 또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어, 죄의 문제에 있어서는 예외도 특권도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구 절을 보시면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이미 선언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하나님이 모든 유대인을 구원하겠다라고 약속하셨다 믿는 이 많은 이들의 생각을 바로잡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이에 바울은 하나님의 약속에는 구원의 약속뿐만 아니라 심판의 약속도 포함되어 있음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범죄한 자기 백성을 벌하신 사건, 어, 이것이 옳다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밧세바 사건에 대한 그 다윗의 고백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사 절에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지었고 주님의 심판과 그분의 판결은 옳고 이는 정당한 심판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의로우시고 의로우신 재판관의 판단은 옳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 성직자이든지 아무리 선한 행동을 많이 한다고 해서, 행함이 선하다고 해서 어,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모두 죄의 문제에 있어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특권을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지 않으면 구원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에서는 그래서 두 가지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만약 사람들의 불의함이 하나님의 의가 행해지는 계기가 된다고 한다면 불의한 자에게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은 불의한 것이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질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며 그의 심판은 공의로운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만약 하나님이 인간의 불의를 어떤 면에서 용납해 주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더 많은 불의함도 받아주셔야 하는 것 아닌가라는 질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 어리석은 결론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리고 십오 절을 보시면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이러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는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라는 것이죠. 은혜를 더하려고 죄를 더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떻게 죄 안에 거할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죄 안에 살아갈 것이 아니라 은혜 아래에서, 주님의 그 은혜 아래에서, 주 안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절과 같이 유대인이나 헬라인 모두 죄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여기서 헬라인은 유대인과 대조되는 그런 이방인 사회 전체를 가리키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모두가 포함된 것입니다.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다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후에 이렇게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뭐라고 계속 기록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일반적인 우리 사람들의 죄의 상태를 잘 보여줍니다. 그래서 십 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십일 절에 깨닫는 자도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십이 절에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우리의 일반적인 죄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모두 죄악에 물든 상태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은 저희가 죄를 짓는데 입술로 범한 그러한 죄들을 또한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십사 절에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행위에 대한 그러한 모든 죄들을 또 나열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십육 절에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으며, 십칠 절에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모든 죄를 나열하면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이를 요약 진술하면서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음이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팔 절은 이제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의 인용구인데요. 이는 죄의 근본적인 원인을 잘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점점 더 악에 빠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어리석은 자와 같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당연히 두려운 마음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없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의 기준, 평가의 기준, 그리고 계산의 기준에서 하나님이 그 중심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칼빈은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은 우리의 사악함을 견제하는 굴레이므로 그 경외심이 사라질 때에 온갖 종류의 방탕한 생활에 거침없이 탐닉하게 된다라고 설파하였습니다. 성경의 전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을 진실로 섬기며 사랑하는 것을 강하게 결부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라고 시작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라는 것입니다. 본문 마지막 절인 이십 절에 또 어떻게 기록합니까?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어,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러니 율법의 행위로, 율법이 요구하는 행위로는 저희가 의롭다 하심을 구원받을 수 없음을 저희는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받지도 못하는 율법을 왜 주셨을까요? 어, 율법에는 세 가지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칼빈은 율법이 가진 중요성을 설명하면서 율법의 삼중적인 그러한 사용, 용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거울로서의 율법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의를 반영하고 그분의 의를 비추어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죄성을 또한 비춰서 우리를 그 죄를 밝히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율법의 목적이라고 설명합니다. 율법 앞에 참으로 우리의 이 연약함과 죄성이 드러날 수밖에 없음을 그 역할을 잘 설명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우리의 죄악이 드러나야만 그것을 어, 저희가 치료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으로 다시 나아가게끔 만드는 것이 이 율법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율법의 목적은 악을 억제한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이 강조되어 우리의 죄를 고발하지 않는다 하면 우리의 삶은 정직과 공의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삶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삶에서 악을 억제하지 못하고 그럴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삶으로 계속 나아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죄악들이 억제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앞에 서야 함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 최후의 심판날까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악을 억제하며 살아가는 것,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복 중의 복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율법의 세 번째 목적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저희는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기준들을 명확하게 제시해 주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을 보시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그냥 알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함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이는 이를, 어, 이는 율법이 가진 최고의 역할이 바로 이것이라고 설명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하나님께서 불쾌하시는 그 삶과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는 삶의 그 두 가지를 저희가 잘 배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게끔 하는 것이 율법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계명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말씀 앞에서 어, 우리가 우리의 삶의 악들을 비추어 보고 또한 우리의 악이 억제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살아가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말씀을 맺으며 기억할 것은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이 죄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셨다는 것이고, 어, 그리고 구원받은 자는 죄에서 자유하지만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죄의 고백이 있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죄의 고백은 신자의 특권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특권인 것입니다. 구원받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진실된 죄 고백이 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붉은 죄악이 양털과 같이 희게 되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도 의사에게 우리의 몸을 보이는 것, 우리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혼이 병들었다면 주님께 솔직한 심정으로 나아오는 것이, 상한 마음으로 깨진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오늘 하루 나의 은밀한 죄부터 사소한 죄, 그리고 습관적인 그러한 죄 모두까지도 주님 앞에 다 내려놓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 내가 의롭게 여겨진다면 말씀이 거울이, 거울이 되어서 우리의 죄를 비추기를 소망하며 말씀 앞에 나아가 주님의 선하심과 우리의 죄악이 밝히 드러나 이것들 모두가 해결받는 어, 그러한, 그리고 우리가 그 해결받은 우리의 그 복음을 또한 우리 태신자들에게도 또 전하게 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